너희들한테 이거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건 내가 알아. 그, 그렇게 어렵게 부탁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보고 짧은 치마를 입고 거리를 이렇게 활보해달라?
응. 아니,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해줘.
우리가 짧은 치마를 입고 다니면 남자들이 풍기문란해진다?
아, 그, 그렇지. 풍기문란해지지. 아, 그러면 남자들이 막 꼬일 거 아니냐. 꼬이다 보면 싸우고 뭐 기물 막 파기. 아니, 물론 이런, 이런 얘기하는 건 참 안 됐긴 안 됐는데 오죽 답답해야 이런 소리 하겠냐?
하긴 우리도 관기나 진배 없는데 관아가 없어지면 아니, 우리 밥줄 끊기는 거 아니야.
아이고, 네가 들어온 순간부터 우리는 지금 밥줄이 벌써 끊어지고 있어요.
아니 무슨 내 때문에 밥줄이 끊겼다 그래? 내가 버려준 치마에도 얼마인데 또 그런 소리를 해.
아, 그, 야, 얼만데 얼만데.
아, 아니, 싸우지 말고 할 거야 말 거야.
아, 아니 그게 진짜 우리가 뭐 그렇게 다리가 예쁜 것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 솔직히 이게 짧은 치마 입고 거리를 이렇게 활보한다는 게 좀.
아이.
아, 저도 사대부집 출신이라 몸가짐을 함부로 하고 싶진 않아요.
아, 이거 이건 내 손 떠는 거라. 이건 신경 쓸 거 없어. 어떻게 할래 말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내 한몸 바쳐서 관아를 지킬 수만 있다면 난 논개의 심정으로 거리로 나갈 거예요.
하.
와, 눈빛이 남자 다 삼킬 눈빛이야.
어머, 언젠 내가 안 그랬나? <laughs>
근데 그 나는 무슨 나냐?
풍기문란?
진이가 아주 잘할 겁니다. 아주 풍기문란하게 만들 겁니다.
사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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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또!
응, 그래.
급히 전할 소식입니다.
어, 그래. 낭보냐 비보냐?
예, 낭보 하나 비보 하나 되겠습니다. 무엇을 먼저 들으실까요?
어, 낭보부터 먼저 들어야지. 그래, 우리 저 특수요원으로 보낸 황진이를 투입한 효과는 있었느냐?
예, 대단한 센세이션이었답니다.
음. 오, 그러니까 황진이가 아주 풍기문란을 일으켜놨구나.
아, 예, 예.
어? 그런데 비보는 뭐야?
아, 예. 그 황진이의 대단한 추태를 보고 이 고을을 떠난 가구의 수가 어언 삼십 호가 넘는다 옵니다.
무엇이? 백성들이 마을을 떠나?
예. 그 황진이의 그 짧은 치마를 보느니 차라리 이민 가겠다고 정말 이게 지금 떠나고 있는 가구 수가 지금 마을을 지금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아니, 백성들이 마을을 떠나면 그러지 않아도 관아를 없애라고 그러는 판인데 더더욱 없어지게 생겼구나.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야, 잡어, 잡어.
야, 어디가, 어디가?
야, 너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거?
아, 왜 날 자꾸 그래? 내가 범이냐? 아주 사도 얼굴 이상하네.
어, 뭐야? 야야야야야야!
야, 저놈 잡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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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우리 관아 없어진다. 아유.
아, 진짜. 아니, 옛날 사건 기록은 죄다 꺼내서 뭐 하려 그래요?
야야야야, 말 시키지 마.
이게 이거.
됐어. 바로 이거야. 어.
아이, 형박씨, 형박씨! 뭐 그렇게 저 평소에 일을 잘해 해야지. 이거 관아 없어진다니까 죄다 갖다 놓고 이건 무슨 짓거리야 이거?
야야야야, 말 시키지 말고 가서 가서 사또나 모셔와. 어?
무슨 모셔? 내가 가마로 보여요? 어? 가마로 보여? 누굴 모셔와?
야야, 우리 관아를 폐쇄시키지 않아도 될 묘책을 찾았단 말이야. 움직여.
뭐?
이게 과거 송사를 기록했던 재판 기록들인데 당시 무혐의 처리됐던 사건들 중에서 명백히 죄가 될 만한 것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몇 개만 범죄 처리돼도 우리 고을이 범죄 없는 마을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거지?
그겁니다.
아, 그럼 저기 공소시효 넘기 전에 빨리 잡아드립시다.
전 포졸들에게 긴급 출동명령 내려!
무슨 일입니까, 선배님?
자, 지금부터 이 인 일 조로 체포조를 짜서 은닉처로부터 범인들을 신속하게 연행한다.
무서워.
내가 있잖아. 걱정하지 마.
이번 임무 수행 중에 심하게 범인들이 반항할 수 있으니까 이에 대비해서 모두들 방탄 속옷을 필히 착용하도록.
무슨 일이야?
아따, 대체 누구를 잡으러 가는데 이 난리요?
만약 범인들이 위협을 가할 시에는 주저없이 활을 쏴도 좋다. 이상!
아, 이거 연행하는데 이거 사고가 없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참, 참, 예, 참.
이게 누구냐?
아, 예. 그 심청이를 팔아넘긴 심청이 애비 심봉사입니다.
예, 그 심봉사는 그 친딸을 그 쌀 몇 가마니에 팔아넘긴 그 인신매매법 위반되겠습니다.
이거 어디다 어디다 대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래요? 아, 우리 저 저 신봉사 아저씨하고 저 그 따님하고 어? 두 사람 얘기 들으니까 아주 짠하던데 어디 말도 안 되는 법정을 거기다 붙, 갖다 붙여? 아주 빨리 내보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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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다. 보내드려.
음, 참 그 혼자 저거.
야, 아니 요 뺀질뺀질하게 생긴 놈 또 누구냐?
여러분 놀러보라고요. 아주 심보가 고약한 놈이지라.
어, 그래, 너 보아하니까 너 저 제비과 출신인데 너 인마 그 제비 저 뭐야 그 다리 왜 부러뜨리고 왜 그 왜 왜 그 짓거리 하냐? 어? 요놈 아주 나쁜 놈이야.
음, 이 동물학대죄로 구속시켜.
요 그 동 그러니까.
예.
응.
이자는 놀부동생 흥부입니다.
이놈은 또 뭐야? 음.
어, 흥부.
아, 저놈은 저것도 성희롱죄에 해당하는 놈입니다, 저거.
성희롱?
예, 그 저 형수한테 그 바보 들어갔다가 그 뒤에서 요놈이 흥분돼요, 흥분돼요, 요런 놈입니다, 이거. 요 저 성희롱법에 이거.
어. 아니, 그거는 저 형수님 저 흥부 왔습니다 이런 소리겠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좀 좋아요?
네.
근데 이놈이 흥분됩니다, 흥분됩니다.
음.
아, 이래가지고 요, 요 가지고 무조건 요 구속시켜야 됩니다.
오, 정말 변태구만. 성희롱죄로 구속시켜. 예.
<clears throat> 사또나리 이번엔 정말 큰 놈이 옵니다. 형량이 한 십 년쯤은 될 겁니다.
어? 누군데?
장기 매매 및 의료법 위반한 자이옵니다.
오, 그런 범인이 있었어?
예, 그 별주비라고 이게 자라이온데 걸음이 늦어가지고 아마 출석이 늦어지는 것 같사옵니다.
뭐 자라? 그냥 들어가서 자라.
응?
뭔 얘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오늘 저 우리가 사건을 많이 처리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자, 빨리 한양으로 보고하도록 해.
예, 제가 오늘 하옥시킨 자의 명단들을 이렇게 파발을 띄워서 한양에 보내겠습니다.
음.
예.
에, 참. 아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근데?
아유, 아무래도 쫑난 것 같네. 저기 사또나리 <clears throat> 퇴직금이나 좀 이렇게 챙겨주세요.
선배님, 좀 진중하게 기다려 보시죠.
오! 당도했다! 사또. 오! 형방!
중앙에서 전력이 당도에 싸웁니다.
아이고,
이 고을 사또는 어명을 받들라.
망극하옵니다.
귀관은 듣거라. 너희 고을에 다시 범죄가 창궐했으나 이들을 모두 잡아들여 하옥시켰다 하니 너희 공이 매우 크다. 이에 귀관을 즉시 포도청 본청으로 발령시키라는 주상 전하의
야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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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침착, 침착. 자.
농담이다.
응?
다시 이 고을의 관할을 잘 유지하고 백성들을 다스리라는 명이시다.
명. 아, 일단 살긴 살았다. <laughs> 야, 우리 다 사는 거야.
그러니까.
만세!
야, 만세! 만세!